아, 많이 나왔네.
아유, 전화 했었네.
제가
있어요?
당근 전화?
당근 전화. 그럼 전화 통화가 돼요.
이렇게, 그래 어디로 가는 게 이거는?
그 사람의 핸드폰으로 가는데 번호는 노출 안 되게.
아.
이거 봐. 매실즙 장사합니다.
팔아도 돼. 이거 한 이만 원씩 팔어. 커피숍 같은 데서 한 병에.
이만 원씩 팝니다.
예. 그것도 매실 집어넣어놓고서 이만 원이니까 양이 훨씬 적지.
유후. 짜잔.
팔, 팔고 또
이거 한 잔씩 딱 타먹어봐. 응, 저기, 응, 응.
그래, 이거 한 잔 타먹자. 이걸로 해서.
매실, 매실청 한 잔 딱.
뜨거운 물로.
예, 예.
뜨거운 물.